Baby, something about you makes me.
자, 오늘은 퓨레 세 가지. 우리가 요리 대회나 이런 데 나갔을 때 자주 쓰이는.
퓨레 처음 알 때 이거 똑바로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어디 나와 있는 것도 없고 해가지고 되게 애먹었었는데 소고기 퓨레도 있나?
아니, 먹으려고.
그냥 맛있게 먹으려고.
<laughs> 그냥 깔라고 그냥 같이 하려고.
니 고향은 잘 갔다 왔나?
네, 잘 마무리하고 또 왔습니다. 댓글 달아주신 분들 다 봤는데 너무 힘이 돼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외조부님이 또 저한테 특별하신 분이어서 좀 이번에 힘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오늘 할 퓨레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, 퓨레는 채소, 뭐 육류, 과일을 갈아서 진한 액체 농도로 나온 게 이제 퓨레거든요. 주재료의 맛을 돋아주는 거.
뭔가 퓨레 없으면 좀 서운하긴 하지.
고기 먹을 때 소금이 있어야 되듯이 스테이크 이런 거 먹을 때 퓨레가 있으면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죠. 그리고 요리 대회에 되게 많이 써요.
맞지? 필수지. 이걸로 색깔 밸런스도 맞추고 음식의 무게라 그래야 되나? 묵직하고 포만감을 주고 싶다 하면 또 그거에 맞는 거 쓰는 거니까.
오늘 진행할 퓨레는 이제 이 핵심 당근, 콩, 콘 세 가지를 주재료로 해서 퓨레를 만들 거거든요. 양파하고 마늘은 이 부가적인 퓨레의 맛을 돋아주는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마늘 없으면 서운하지 또.
한국인은 한 2개 레시피 됐으면 한 10개 넣어야 돼.
<laughs>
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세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Lonely nights, paradise,
옥수수 같은 경우는 고소한 맛만 남아있으니까 안 끓여도 되거든요. 우유에 넣고 그냥 이 상태로 버터에 넣고 볶아준다는 형식으로 볶은 다음에 이제 믹서나 블렌더에 갈아주면 돼요.
볶는 건 왜 볶아주는 거야?
이제 버터랑 같이 볶으면서 맛을 한 단계 높여주는 거죠.
갈 때 버터만 넣고 바로 갈면 안 돼?
버터를 넣고 간 거랑 버터를 녹여서 같이 재료를 볶아서 간 거랑 아예 다르잖아요.
Right next to me. All I want is for us
믹서 쓸까?
갈리긴 갈려, 갈리긴 갈려.
너무 믹서 쓸까?
네? 네.
<laughs> 아쉽네 이거. 되게 지금 좋아 보이는데.
또 살짝 그것도 있는데.
자랑하고 싶었나?
<laughs>
그것도 있는데.
응? 아, 코는 안 꼽았구나.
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.
<laughs>
로모 바보. <laughs>
We don't know what love is. I think I love
그냥 쓰셔도 되는데 체에 한번 거르게 되면은 되게 퓨레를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.
think about you over and over again.
저는 딱 농도를 흐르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농도. 콘 퓨레 같은 경우는 뭐 닭이나 육류, 뭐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 되게 잘 어울려요. 고소한 맛도 있고 되게 밸런스가 좀 괜찮게 잘 맞아요. 이 콩도 아까 콘처럼 똑같이 버터에 볶는 건데 콩이 옥수수보다 조금 더 단단하기 때문에 우유랑 크림에 살짝 삶듯이 익혀줘야 돼요.
살짝 끓여줘서 부드럽게.
그렇죠. 네, 속까지 끓여줘야 되는 거죠.
볶는 건 몇 분 정도 볶아줘?
콩 겉면에 보면 살짝 투명해지기 시작하잖아요. 살짝 이렇게 될 때쯤 우유랑 크림을 넣어주는 거죠. 살짝 초록색 색감을 내시고 싶으면은 브로콜리, 바질 정도?
콩은 보통 해산물 요리. 그만 먹고요.
야미.
<laughs> 해산물 아니면 관자 이런 요리 있죠.
<laughs>
거기에 되게 많이 어울려요.
I've let you cross me, my mind shut
작은 꿀팁인데 이제 딱딱한 채소들을 빨리 익히고 싶으면은 채소들을 얇게 썰면 돼요.
조리 자격증 같은 거 할 때 시간 안에 완성해야 되니까 감자 같은 거 삶아야 하고 하면은 얇게 썰어가지고 후딱 삶고 하면 꿀팁이잖아.
맞죠?
Need to know is if you won't listen, I might just have to go.
이렇게 육수는 아예 잠길 정도로 넣고 한 30분 정도 끓여주셔야 돼요.
앞에 거는 육수를 안 넣었잖아. 얘는 왜 육수를 넣고 이것저것 많이 넣어?
콩에는 단백질이 있어서 살짝 감칠맛이 좀 있잖아요. 근데 당근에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치킨 스톡을 넣어서 감칠맛을 끌어올리는 거죠. 양파의 단맛도 나면서 또 당근의 맛도 같이 어우러지니까.
I don't wanna lose me, so I need to choose me,
이번 거는 농도가 살짝 묽은데 가실 때 수분 조절을 조금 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choose me.
이 당근 퓨레는 자주 쓰이는 게 육류 요리 되게 많이 쓰여요.
크게 방해하지도 않으면서 무겁지 않으니까.
그렇죠. 크게 무겁지 않으니까 헤비하지도 않고 딱 좋은 거죠.
이 색 때문에도 눈으로 봤을 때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다.
Your talk is cheap, but your words cut deep. Don't you understand that you bring
오늘 세 가지 퓨레를 만들어 봤는데 옥수수 퓨레, 완두콩, 당근 이런 식으로 퓨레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본인 스타일에 따라 농도 조절은 되게 하고 싶으면 되게 하고.
주재료에 따라서 같은 계열 색의 재료들은 넣으면 응용 가능하니까.
그렇죠. 뭐 당근 퓨레를 만들 때 양파랑 감자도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더 맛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까.
다른.